너무 비가 오지 않아서 정원에 물을 주느라고 고생도 많이 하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장마라 또 비가 너무 와서 걱정입니다. 잔디도 날이 따뜻하고 비가 많이 와서 쑥 자라서 한번 깎아 주었는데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꽃들과 나무들도 물론 잘 자라지만 또 이런 잔디나 풀도 잘 자라서 여름에 정원 가꾸는 거는 무척 힘듭니다. 그래서 봄에 예쁜 꽃들이 피고 어, 정원 가꾸는 어떤 즐거움이 많이 있었는데 요즘 여름철에는 정원 가꾸기가 무척 힘이 들고 또 많이 지치는 그런 때입니다. 날도 무덥고 비도 이렇게 많이 오고 또 벌레도 많고 해서 정원 가꾸는데 가장 큰 어려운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도 또 이런 계절이 지나가면 또 날이 조금 선선해지고 하면서 또 꽃들과 나무들이 다시 생생히 또 자라고 꽃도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는 꽃들을 조금 손질을 하면서 피해가 없도록 해주어야 하는데요. 이쪽에는 이제 수레국화가 굉장히 예뻤는데 비가 본격적으로 오기 전에 수레국화를 한번 싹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수레국화가 굉장히 단정한 모습이고 비가 와도 쓰러지지 않아서 깔끔한 모습인데요. 수레국화는 일 년생이긴 하지만 이렇게 한 차례 잘라주면 다시 꽃이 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보고 있고요. 그 뒤쪽으로 잘 자라고 있는 어, 요 꽃은 여름에 아주 예쁘게 보는 부용인데요. 지금 꽃봉오리들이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부용을 몇 년째 키우고 있는데 부용이 위쪽으로 꽃이 피고 아래쪽에 좀 허전해서 아래쪽에서는 예쁘게 수레국화를 볼 수 있게 그렇게 심었는데요. 그래서 수레국화 꽃이 먼저 예쁘게 받고 한 차례 잘라준 후에 어, 또 수레국화는 필 건데 그 뒤로 이제 위로 부용이 올라와서 부용꽃이 이제 여름에 예쁘게 피게 됩니다. 나비같이 예쁜 꽃이 피는 가우라인데요. 요거는 장마 전에 미처 잘라주지 못해서 이렇게 쳐졌습니다. 그래서 요 가우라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에는 한번 이렇게 키를 싹 잘라주면 장마 때 이렇게 보기 싫지 않게 이렇게 자라게 하면서 또 꽃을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키가 커서 이렇게 쓰러져 가는 어, 가우라도 이렇게 한 번씩 잘라주면 깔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우라의 키를 낮추어 주어서 비가 와도 쓰러지지 않도록 하고, 가우라는 그러면 또 새순이 올라와서 꽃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 장마철에는 정리를 싹 해줍니다. 그 옆쪽으로 클레마티스는 어, 계속 꽃이 요즘도 이렇게 피고 봉우리도 올라와서 간간이지만 꽃을 보고 있습니다. 빗속에 아주 예쁜 클레마티스의 모습입니다. 동자꽃도 이렇게 비가 와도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여름에 예쁘게 볼 수 있는 야생화입니다. 톱풀도 키가 크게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비가 오기 전에 미리 정리를 해주지 않으면 비가 왔을 때 이렇게 쓰러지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쓰러진 것들은 조금씩 잘라서 정리를 좀 해줍니다. 이렇게 조금 꽃봉오리가 잘려 나가기는 하는데 워낙 잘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쓰러진 것들을 좀 이렇게 쓰러진 걸 자르고 나니까 나머지 부분은 잘 서서 이렇게 예쁘게 보이고 있는데요. 톱풀도 워낙 잘 자라는 그런 꽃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어도 또 새순이 올라와서 꽃이 예쁘게 피게 됩니다. 그래서 키가 커서 요즘엔 이렇게 비를 맞아서 쓰러지는 것들이 있어서 이런 거 좀 정리를 해주면 정원이 한결 깔끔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꽃들도 이렇게 처져서 비에 젖으면 아무래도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좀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비가 와도 예쁘게 피어있는 꽃들이 있는데요. 요 플록스가 아주 대표적인 여름꽃입니다. 비가 와도 예쁘게 피어있고 오래 피어있고, 그리고 꽃의 색깔과 모양이 다양해서 정원에 심어 놓으면 아주 볼만한 꽃인데요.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해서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인데도 예쁜 모습으로 피어 있습니다. 아주 키가 쑥 자란 금꿩의 다리인데요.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키가 자란 것 같습니다. 가지를 잘라주지 않아서 아주 키가 무척 컸는데요. 이렇게 끝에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금꿩의 다리 꽃인데요. 이렇게 작지만 굉장히 색도 예쁘고 모양도 깜찍한 그런 꽃입니다. 꽃이 아주 크게 탐스럽게 피었던 수국도 비를 맞고는 이렇게 꽃이 쓰러지면서 꽃도 이제 많이 시들었고 해서 가지를 좀 잘라줍니다. 요거는 외성이라서 크게 자라진 않는데 그래도 여기서는 너무 크게 자라는 것보단 아담하게 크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짧게 가지치기를 해줍니다.
요거는 블랑쉐트라고 하는 그런 품종의 외성 아나벨 수국인데요. 이렇게 쓰러진 꽃대를 다 잘라주었습니다. 이렇게 요즘 잘라주면 다시 싹이 올라와서 아나벨 계열 수국이기 때문에 또 꽃이 필 수가 있다고 해서 제가 과감하게 싹 잘라줬고요. 뒤쪽에 리메타도 꽃이 많이 시들어서 여기 앞에 거와 마찬가지로 짧게 잘라주려고 합니다. 리메타도 잘라주었는데요. 어, 잘라주다 보니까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봉오리가 있는데, 어, 이 아나벨 계열 수국은 새로 올라오는 가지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 뒤늦게 올라온 가지에서 꽃봉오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곧 꽃이 필 거고, 지금 이렇게 잘라낸 이곳에서는 이제 싹이 올라와서 어느 정도 길이가 되면 또 꽃이 필 수가 있기 때문에 올해 한 번 더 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꽃이 아주 특이하게 피는 니포피아인데요. 이 니포피아는 꽃대가 이렇게 길게 올라와서 이것도 쓰러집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지주대에 묶어주었는데요. 아직은 봉오리 상태라 이런 모양이고, 요것도 피면 상당히 멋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들어가는 꽃들도 잘라주면 또 새로운 꽃봉오리가 빨리 피기 때문에 스토케시아인데요. 여름에 아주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입니다. 이렇게 정원을 둘러보다가 이런 꽃들이 있으면 이렇게 잘라주면서 정원을 좀 손질을 합니다. 차례로 꽃이 피어서 계속 꽃을 보고 있는 아마릴리스인데요. 벌써 이제 이쪽도 많이 시들어서 이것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이쪽에 아직 요거는 꽃이 그대로 있어서 그대로 두고, 여기 또 이제 마지막, 어, 꽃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는 꽃봉오리가 세 개가 올라오네요. 분홍색으로 예쁘게 폈던 꽃나리도 비를 맞으니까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상했네요. 이것도 이렇게 좀 잘라줘서 이렇게 이제 봉오리가 하나 남았는데 예쁘게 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버들 마편초인데요. 월동 자라고 올라와서 쑥쑥 자라는 걸 제가 키를 한 번도 안 잘라줬더니 너무 키가 크게 자라서 이렇게 쓰러지려고 해서 이것도 묶어주는데요. 요거 버들 마편초도 봄에 자랄 때 조금 자, 어, 가지를 잘라주면 키가 크지 않게, 그리고 이 꽃송이는 훨씬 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올해는 제가 요걸 처음 키워봐서 그대로 자르지 않고 키워보았는데요. 이제 내년에는 요거를 키를 잘라서 봄에 조금 키가 낮게, 그리고 꽃은 많이 피게 그렇게 키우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또 빗속에서 예쁘게 피어있는 꽃들이 있죠. 에키네시아인데요. 지금 이제 막 피기 시작해서 완전한 모습은 아닌데 분홍겹 에키네시아입니다. 이 에키네시아는 이렇게 비가 와도 예쁘게 피어있고 가뭄에도 강하고 추위에도 강해서 아주 키우기가 수월하면서도 여름부터 가을까지 꽃을 오랫동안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입니다. 분홍겹 에키네시아가 막 피고 있습니다. 주황색 에키네시아인데요. 꽃송, 꽃봉오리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꽃도 많이 피었습니다. 아주 여름에 보기 좋은 꽃입니다. 빗속에 노란색의 꽃이 아주 예쁜데요. 백두산 큰 금매화의 꽃입니다. 노란색이어도 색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백두산 큰 금매화는 아주 진한 노란색이고 그리고 꽃술이 좀 특이하게 위로 쭉 올라와 있어서 아주 독특한 모양의 꽃인데요. 여름에 이렇게 예쁘게 볼 수 있고 또 추위에 강해서 노지 활동도 잘하는 꽃인데 이렇게 아주 예쁜 꽃이 한 송이 피었습니다. 곰취 꽃이 이렇게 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곰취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더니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노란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피네요. 당아욱 빗속에 아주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작은 접시꽃 같은 모습인데 이 당아욱은 꽃색과 모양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지금 꽃이 많이 피고 있고 요거는 다년생으로 월동을 잘해서 매년 잘 올라온다고 합니다. 부처꽃인데요. 이제 피기 시작했네요. 분홍색의 작은 꽃들이 모여서 피는 여름꽃인데 분홍색의 아주 예쁜 색깔과 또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꽃이 계속 피면 모양도 아주 예쁜 그런 여름꽃입니다. 해오라비 사초도 하얀색이 아주 깔끔해 보이는데요. 어, 잎이 색이 변해서 마치 꽃잎처럼 보이는 그런 꽃입니다. 수생식물로 키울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화분에 흙을 담아서 심었고 노지 활동도 가능하다고 해서 이렇게 마당에서 월동을 시키려고 합니다. 허브 종류 중에서는 꽃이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벨가못 또는 모나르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빗속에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향도 아주 좋고 키우기도 아주 좋고 그런 여름꽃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피었고 요 벨가못도 키가 굉장히 크게 자라서 어, 저는 여기 뒤에 지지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그대로 키웠는데요. 이것도 봄에 가지를 좀 잘라주면 너무 키가 크지 않게 해서 키울 수가 있다고 합니다.
비가 와도 정말 예쁜 모습 그대로 피어있는 글로리오사인데요. 꽃 모양과 색깔이 너무 예쁜데 빗속에서도 어디 하나 처지는 곳 없이 예쁘게 그, 그 모습 그대로 피어 있습니다. 아주 예쁜 모습이고, 어, 요거는 꽃이 피었다가 지는 그런 모습도, 그 변화하는 모습도 참 재미있는데요. 꽃잎이 아래쪽에서 점점 위로 올라가면서 활짝 피면 완전히 위로 젖혀져서 이런 모양이다가 시들면 다시 꽃잎이 아래로 처지면서 이렇게 시들게 되면 다시 꽃잎이 아래로 내려가고 꽃잎 색도 바래면서 이렇게 시들어갑니다. 수정이 되어서 열매가 맺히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도 재미있고 또 빗속에서도 아주 그대로 피어있는 글로리오사입니다. 이쪽에도 벨가못이 있는데요. 이쪽 벨가못은 제가 봄에 키를 한번 낮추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키가 조금 낮게 자랐는데요. 꽃색이 살짝 분홍색인, 어, 그런 벨가못입니다. 여름에 아주 보기 좋은 꽃이죠. 키우기도 수월하고. 백리향이 정리를 하지 않았더니 너무 많이 자라서 여기를 정리를 좀 해서 요거를 풀이 많이 난 곳에 풀을 뽑고 옮겨주려고 하는데요. 어, 향도 좋고 이맘때쯤 이렇게 꽃대도 올라와서 꽃이 피는데 이렇게 계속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정리를 하면서 좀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여기 안쪽에서만 키우려고 잔디질을 해서 키우고 있는데요. 너무 옆으로 많이 자라서, 자라서 그거를 좀 정리를 해줬고, 얘는 잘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싹둑 잘라도 또 다시 잘 자랍니다. 이쪽은 집 앞쪽인데요. 잡초가 너무 많이 자라서, 그리고 일부 꽃도 보이는데 이 꽃은 끈끈이 대나물풀이라고 하는 꽃입니다. 지금 비를 맞아서 꽃이 예쁘지 않은데 굉장히 잘 번지는 그런 꽃입니다. 너무 정신이 없이 이렇게 잡초와 섞여서 자라서 이쪽에 있는, 어, 이걸 다 뽑고, 이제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쉽게 뽑혀서 다 뽑고, 여기에 풀이 자라지 않는 그런 지피식물 중에 하나인 백리향을 저희 정원에 이제 백리향이 많이 자라고 있어서 그걸 좀 정리를 해서 여기를 심으려고 합니다. 풀을 다 뽑아서 정리를 했는데요. 이렇게 풀을 뽑아 놓아도 또 풀이 자라기 때문에, 어, 풀을 잡을 수 있는 백리향 지피용으로 여기다 심어주려고 합니다. 향기도 좋고 또 꽃도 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땅을 덮으면서 자랄 수가 있어서 그런 지피 식물을 적당한 곳에 이렇게 심으면 좋습니다.
백리향을 잘 심어줬고요. 이제 풀 대신에 백리향이 땅을 덮으면서 예쁘게 잘 자랄 겁니다. 비가 오고 덥고 여름 정원 가꾸기는 무척 힘들지만 또 요 고비만 잘 넘기면 또 가을에 예쁜 꽃들도 피고 정원 가꾸는 게 아주 보람이 있어질 텐데요. 이렇게 오늘은 비 오는 날 정원 정리를 좀 하면서 꽃들도 쭉 한번 둘러보았습니다.